어, 여러분들 일 번 한번 해볼게요. 그 일 번은 여러분들 어, 두 개의 함수, 두 개의 여러분들 어, 이의 x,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제곱. 자, 얘네들은 이렇게 어, 그 개형 그려놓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우리 직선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그랬을 때 얘네들의 어, 그 기울기와 그 다음에 어, y절편의 어떤 곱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랬는데요. 일단 얘네들이 어, 경계를 한번 구해보자. 야, 얘네들은 우리가 뭐 쭉 내려오면은 뭐 기울기가 영일 때까지 이렇게 갈 수 있고, 맞죠? 어, 근데 기울기가 최대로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통접선은 좀 그려갔을 거야, 맞죠? 어, 공통접선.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의 접점을 어, 자, 얘를 큰 걸 T라고 볼까? 어, 얘를 S라고 볼까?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공통접선식을 씁니다. 자, 여러분들 위에 접점을 내가 T로 봤을 때 y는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아, t 마이너스 이제곱이 기울기고요. x 마이너스 t 플러스 이의 t 마이너스 이제곱. 자, 그 다음에 내가 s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자, y는 자, 미분한 마이너스 하나 튀어나오죠. 자, 그럼 이의 마이너스 s 플러스 일, s, x 마이너스 s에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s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얘네들의 어, 기울기와 y절편이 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이의 t 마이너스 이제곱하고 이의 마이너스 s 플러스 일이 같아야 되니까, 자, 우리는 얘네들은 일 대일 대응 함수죠. 어, 그래서 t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s 플러스 일이 같을 수밖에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의 y절편. 자, 이의 t 마이너스 이제곱으로 묶어보면은, 자, 얘는 일하고 마이너스 t. 자, 이렇게 나오고, 얘랑. 자, 얘도 똑같이 이의 마이너스 s 플러스 일로 우리가 묶어보면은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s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어, 위에서 얘하고 얘하고 같다 그랬잖아. 그럼 당연히 얘하고 얘하고도 같게 되겠네요. 자, 따라서 일 마이너스 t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s. 자, 여기서 그러면은 우리가 어, t랑 s의 값이 나옵니다. 자, 이제 t가 이분의 오가 나오더라고. 음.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s 값도 우리가 뭐 대입하면은 그래서 얘네들 더하면은 우리가 삼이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건데, 자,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 <clears throat> 이 t라는 애를 기준으로 봤을 때, t라는 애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 t값이 어디? 이분의 오까지만 가고 이 위로는 갈 수 있어 없어? 못 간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여기서 접선이 가면은 이렇게 우리가 어, 뚫어버리니까 어, 조건을 만족 못하는 거지. 자, 이랬을 때 이거를 어, 나도 생활 해봤거든? 제가 우리가 어, 기하적으로 따졌을 때 최대일까 최소일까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어. 근데 보니까 기울기가 어차피 플러스고, 그러면은 어? 기울기가 플러스고 얘가 y절편이 될 텐데 얘가 점점 작아지면은 y절편이 좀 더 커지고, 맞지? 이게 최대 최소가 기하적으로 좀 힘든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기하적으로 우리가 좀 가려고 하면은 여러분들 좀 힘들어요. 근데 보니까 내가 이제 t값이 이렇게 나왔는데 한번 보는 거야. 어? 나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t가 나왔으니까 에이비의 에이비를 한번 식으로 따져보는 거지. A, A가 그럼 뭐예요? 이의 티 마이너스 이제곱 곱하기 B가 뭐야? 이의 티 마이너스 이제곱에 일 마이너스 t가 되면서 얘는 일 마이너스 t 곱하기 이의 이티 마이너스 사제곱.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이야. 얘 그래프 어떻게 돼? 야, 얘 그래프 어떻게 돼? 어? 우리 어, x, 이엑스 그래프, 즉 요 그래프를 어떻게 한 거야? x축 대칭한 거지. 그래서 얘 그래프의 개형은 우리가 어, 이런 식으로 바로 나오고, 여기가 얼마야? 일이 된다라는 거지. t의 관점에서 봤을 때. 아, 그러니까 야, 이해가 되더라고. t가 얘는 내가 t에 관한 식이니까 t가 이분의 어디 있어? 여기 있어. 그럼 t가 이분의 일보다 어때야 돼? 아까 이분의 일보다는 이분의 오보다는 오른쪽으로 못 오지. 그럼 왼쪽으로 쭉 갈 수 있는 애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럼 우리가 아 우리가 t가 이분의 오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언제? 어, 얘가 최대값이 된다라는 얘기죠. 자, 제가 어, 일단 뭐 공통접선 기하적으로 생각하는데 얘네들의 그 기울기와 y절편의 곱을 기하적으로 찾기가 어, 애매하다고. 이게 와- 어, 명확하지가 않은 거야. 어.
자, 그래서 얘를 새로운 함수 에이치티라 보고 우리가 어, 자, h prime 앞에 거 미분 마이너스 일 e의 이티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t의 뒤에 거 미분하면 어, 이가 이렇게 튀어나오죠? 얼마냐? 이 마이너스 이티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티, 즉 얘가 이분의 일이네. 자, 이분의 일일 때 최대값을 가져요. 이렇게. 자, 어, 얘네들은 기하적으로만 어, 계속 하려고 하면은 좀 힘들다. 식으로도 한번 써보세요. 식이 너무 이뻐서 여러분들.